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신나게 출발해볼까요? 오늘의 주인공 XRP 이야기로 떠나요. 7년 만에 3달러 돌파라니. 이제 곧 우주까지 날아갈 기세죠. 자, 그럼 X 상승 비결 하나씩 벗겨보랍시다. 먼저 XRP가 24시간 동안 11%나 상승했다는 소식이에요. 비트코인도 기운받았는지 한때 10만 달러 찍을 뻔했죠. 근데 여러분, 만약 XRP 시총은 블랙록보다 크다면 헉, 벌써 블랙록 뛰어넘었네. 대단한 자산인 걸 말도 안 돼요. 이렇게 큰손 투자자님들 덕분 X 상승 신호가 켜졌어요. 큰손들이 무려 2달 동안 14억 개를 모았다는 사실, 그 숫자 계산하다 손가락 퍼져요. 이건 투자 시장의 역대급 기록. 그리고 SEC 싸움. 리플팀이 이정표를 만들었죠. 모든 소송 결과마다 긍정템 장착. XRP 기반 ETF도 승인 전망이라고. 여기서 의문 하나 던질게요. X.4달러 넘을 수 있을까? 전문가들 예측으로는 곧 가능. 인플레 조정하면 4.24달러 목표. 기술, 큰손, 규제, 3중 콤보 장착. 이러니 다음 행보는 무조건 기대. 하지만 우리 투자할 땐 꼭 신중. 가상자산은 항상 노동어 같죠. 오늘 이야기 다들 재밌었나요? XRP에 대해 하고픈 얘기도 많죠? 댓글로 여러분 생각 남겨주세요. 저는 또 재밌는 이야기들로 올게요. 그럼 다음에 힘차게 만나요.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길 빌며.